네, 대입 컨설팅 명가 고등어 교육의 입시도우미 고등어TV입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2016학년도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그동안 수없이 많이 강조를 했었죠. 실제로 인서울권 대학에서 뽑는 인원을 조금 보수적으로 계산해 봤더니 4만 명 정도라고 추산이 됩니다. 근데 이 중에서 정시에서 뽑는 인원을 계산하니까 15,000명 정도 됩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수시에서 뽑는다는 이야기인데, 수시에서 학생부 종합, 지금 얘기하려고는 학생부 종합이 11,000명이 조금 넘어가는 숫자입니다. 그 다음에 논술 전형을 봤더니 논술 전형이 8,000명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수시에서 지금 학생부 종합하고 논술을 합하면 정시보다 훨씬 많은 2만 명 정도를 뽑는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그동안 이제 뭐 논술이 약화됐다라는 얘기를 계속했었는데, 논술이 약화됐다고 해도 뽑는 인원이 만만치 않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입학사정관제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점점점 발전한 게 학생부 종합인데, 요즘은 이제는 학생부 종합이 가장 많은 숫자를 뽑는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게 전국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퍼센테이지를 계산하면 이 숫자가 퍼센테이지가 좀 떨어집니다. 하지만 이렇게 좀 약간 좁은 의미의 인서울이라고 계산을 해봤더니 학생부 종합이 11,000명, 10,000명이 넘어가더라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부 종합 전형이 문제적인 전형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신이 약하거나 논술이 좀 약한 학생들, 대신에 학교 활동을 열심히 해서 내가 어떤 특기를 보여줄 수 있는 학생들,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학생부 종합 전형이 가장 유리한 전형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학생부 종합이 학교마다 약간 특징이 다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성적이나 아니면 스펙이라든가 어떤 학생부에 적혀있는 활동 사항들, 이런 것들을 잘 정리해서 나한테 가장 유리한 전형을 찾아야 되는 것이 학생부 종합 전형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학생부 종합 전형 같은 경우는, 학생부 종합 전형을 선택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어차피 서류 안에 자소서가 들어가기 때문에 하나의 전형이 아니라 사실은 여러 개의 전형, 즉 복수로 선택하는 것이 당연한 일이고, 대부분의 학생들이 학생부 종합을 선택하는 학생은 최소한 3개에서 4개 정도의 전형에 지원했다라고 하는 것이 지금까지의 통계입니다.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을 지원하는 학생들은 내가 어떤 학교를 콕 찍어서 그거 하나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사실은 여러 학교들을 전체적으로 쭉 훑어보면서 내가 기준으로 정했던 거 뭐죠? 그 기준은 모의고사 성적이죠. 수능으로 갈 수 있는 것보다는 최소한 같거나 높게 지원하는 것이 수시 전형의 기본적인 지원 방침이니까, 지원 전략이니까 내 모의고사 성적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그 언저리에 있는 최고로 어디까지 올라갈 것이냐, 이런 학교들을 전체적으로 쭉 보면서 그 가운데 내가 조금이라도 더 유리한 전형을 고르는 거, 이게 이제 학생부 종합 전형을 지원하는 데 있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을 좀 정리를 해놨는데요.
자, 여기 2016학년도 주요 학생부 종합전형이라고 저기 정리를 해놨습니다. 기역니은 순으로 되어 있는데 다 아시죠? 이제 이미 고등어 TV에서 나오는 이 동영상에 들어있는 모든 컨텐츠는 저희 사이트, 고등어 사이트에 들어오면 물론 중요하죠. 회원가입해야 되고요. 그러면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총정리가 돼가지고 한꺼번에 차근차근 이렇게 체계적으로 다 계속해서 올려놨습니다. 그러니까 동영상 지금 그림에서 혹시 내용이 잘 안 보인다 그러면 그런 것들을 참조하셔서 자기가 가장 맞는 전형을 찾기 바랍니다. 일단 그 중요한 것들만 몇 가지 짚고 넘어가 보면요. 건국대 <clears throat> 자기추천 전형이죠. 면접 15분인데 건국대는 그동안 자기추천 전형에서 길게는 1박 2일 면접까지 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런 건 없어졌고요. 이제 한 15분 정도의 개별 면접을 보는 이런 형태로 변했습니다. 그 다음에 경희대 네오르네상스가 대표적이죠. 고등어에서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를 보면 경희대 네오르네상스를 검색으로 찾고 들어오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루에 100명 이상 되는 거 보니까 이 경희대 네오르네상스라고 하는 전형이 그동안 입학사정관제부터 시작해서 꾸준히 이렇게 해오다 보니까 많은 학생들이 이게 이런 전형을 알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 경희대 네오르네상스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창의적 체험활동 전형이라고도 불렀던 것이 있어서 창의적 체험활동, 즉 창체활동이라고 하는 것에 중심이 많이 가 있는 전형이다 라고 일단은 먼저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고대 같은 경우는 자, 학교장 추천 전형과 융합형 인재 전형이 있죠. 이 두 개 다 모집 인원이 굉장히 늘었습니다. 융합형 인재라고 하는 것이 요즘 유행하는 말에 맨날 나오는 말이죠. 그러니까 그래서 말 그대로 융합이라고 했으니까 여러 가지 복잡한 다양한 활동을 하는 학생들, 이런 쪽이 더 유리할 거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학교장 추천 전형 굉장히 숫자가 많죠. 630명이나 되죠. 이 경우에는 학교장의 추천을 받아야 됩니다. 보통 이제 학교에서 추천을 받을 때 서울대 지역균형이 맨 먼저죠. 문과, 이과 각각 1명, 학교에서 이제 최대 2명까지밖에 안 되고, 그 다음에 5명 정도까지가, 5등 정도까지가, 그러니까 앞에 만약에 두 사람이 2명이 추천을 받으면 7등까지 되겠죠. 그 정도가 학교장 추천을 받는 저 전형에 지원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학교장 추천 전형 같은 경우는 이게 추천을 받게 되면은 일단 경쟁률이 팍 떨어집니다. 3대1이나 5대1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추천만 받으면 굉장히 유리한 전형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로 비밀을 알려드리면 고대 학교장 추천 전형 같은 경우에 제가 알기로 뭐 학교에서 정확하게 발표한 적은 없지만 딱 한 번 미달이 나온 것도 한 번 있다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학교장 추천을 받은 학생 같은 경우는 지방에서 올라온 학생들이 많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방에서 올라온 학생들은 유명한 과, 어떤 과 있죠? 잘 알려진 과들, 경제, 경영이랄까? 문과는요, 이과는 기계나 이런 과들, 이렇게 유명한 과들을 지원을 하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인지도가 떨어지는 학과 같은 경우에는 지방 학생들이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거꾸로 그렇게 지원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요 밑에 보면 다음은 내려가 보면요. 광운대, 국민대, 단국대, 동국대. 동국대 두드림 전형은 뭐 이미 잘 알려진 전형이죠. 이것도 대부분의 모양들이 보시면 1단계 단계별 전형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리고 1단계 같은 경우는 3배수, 보통 이제 모집 인원의 3배를 뽑는 전형이고, 2단계를 가게 되면 1단계 성적이 70%나 80% 뭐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면접이 들어가는 전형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을 제가 얘기할 때는 항상 자, 자기소개서를 비롯한 서류를 분명히 잘 준비해야 되지만 거기에다가 또 하나 면접에 대한 준비까지 같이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나오는 면접 같은 경우는 인성 면접이 요즘 많이 가미되고 있는 데다가 지식을 물어보는 면접이 반드시 조금씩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처럼 뭐 그냥 기성세대들이 보통 면접 그러면 가서 말끔하게 입고 가서 그냥 인사하고 아버지 뭐 하시나, 뭐 어디 아픈 데는 없나, 뭐 오느라고 멀리서 오느라고 고생했다, 뭐 이런 얘기는 하고 그냥 쉽게 끝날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면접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경우에는 지필고사를 보듯이 그냥 따로 준비된 방에서 문제를 나눠주고 시간을 준 다음에 바로 면접실 들어가면 그냥 자, 뭐 명찰이나 이름만 얘기한 다음에 바로 그 다음에 야, 4번 답이 뭐냐? 어떻게 풀었냐? 바로 이렇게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면접의 유형이나 학교마다 다른 것들이 있으니까 이런 것도 뭐 인터넷 찾아보면 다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 노력도 안 하고 면접을 가는 학생들이 진짜 너무 많더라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그 정도 노력은 해줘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보시는 대로 서울권에 있는 대부분의 학교들은 이렇게 학생부 종합전형을 운영하고 있죠. 잘 아시는 대로 여기 서울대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지역균형이나 일반 전형이 있는데 두 개 면접의 유형이 약간 다릅니다. 그러나 두 개 다 면접이 들어있는 학생부 종합전형이다라고 똑같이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내려가면 성균관대, 성균인재, 글로벌인재. 요거 같은 경우는 약간의 포인트가 다르죠. 두 군데가 둘 다 뭐 600명 가까이 이렇게 모집하고 있는데 이 경우에는 이제 성균인재와 글로벌인재 같은 경우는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차이가 있는가를 좀 확인해 봐야 됩니다. 지금 이제 여기서는요, 학교 전체가 어떤 것들이 있는가, 어떤 전형들이 있느냐를 지금 따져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더 자세한 것은 고등어TV에서 또 다른 시리즈를 하나 준비하고 있습니다. 무슨 시리즈냐면 아예 그 서울권에 있는 학생부 종합전형 같은 경우에는 한 학교 학교별로 시작해가지고 합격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스펙들이 보통 있었으며, 그 다음에 내신 성적은 보통 먼저 어느 정도 됐는지, 그러니까 그런 것들, 그런 기준들을 제시하는 시리즈를 학교별로 아예 제시하는 그런 시리즈를 또 하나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시리즈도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요. 어쨌든 오늘은 이 시간에는 전체 학교에 어떤 전형이 있는지 이렇게 따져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연세대 당연히 있죠. 학교활동 우수자 전형이 있고요. 이대 같은 경우는 미래인재 전형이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대 중앙대도 유명한 전형이죠. 저것도 꽤 오래된 전형이죠. 다빈치 인재하고 탐구형 인재가 있는데, 중대 같은 경우는 다빈치, 탐구 요게 지금 뭐 보시는 것처럼 두 개 비슷합니다. 근데 전형의 방법이 전혀 다르죠. 탐구형 인재 같은 경우는 서류 100으로 그냥 일괄 전형으로 끝나버리고, 다빈치 인재 같은 경우는 2단계 전형으로 돼 있고 면접이 들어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두 개는 어떻게 구별해야 되느냐? 사실은 쉽지 않은데 중앙대에 들어가 보면 이거 구분을 해놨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앙대 전형에 대해서는 아예 학교별로 독립된 시리즈에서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대 있고요. 한양대 있고요. 한양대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 다른 내용이 별로 없습니다. 이제 여기는 그냥 종합평가 100이라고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한양대에서 발표한 내용을 들여다보면 적성, 인성, 잠재력, 사실 세 가지가 떨어져 있는 얘기들이 아니죠. 그러나 이제 요번에 이제 요즘 들어가 있는 것에 강조점을 두고 있는 것은 바로 이 인성이라는 부분입니다. 한양대는 그동안 이제 단과대별로 내용을 다르게 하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해 왔었는데, 논술에서도 최장학 기준을 없애버렸고, 이렇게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도 별다른 큰 내용 없이 종합평가 100이라고 해놨습니다. 이거는 이제 학교가 자율적으로 자기네가 판단할 능력이 있다라고 이제 판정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경우는 말하자면 입학사정관제 전형에서의 판단 기준, 이거는 이제 보편적인 기준, 요 정도를 생각하면 그렇게 크게 틀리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